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영원한 위로와 소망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죄 지은 나로 살지 않고 죄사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거듭난 주님의 자녀로 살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순전한 심령으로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생명의 말씀으로 죄를 소멸케 하시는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매일 들으시고 우리의 모난 마음을 다듬어 주님의 마음으로 채워주시는 성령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교만과 이기심으로 가득 찬 세상 속에서 우리를 부르시고 붙드시는 하나님을 뒤로하고 세상이 주는 안식을 쫓으며 살았던 것 회개합니다. 세상과 타협하며 죄에 무뎌져 소망 없는 삶에서 벗어나려 하지 않고 무기력하고 안일하게 있었던 것 회개합니다. 세상이 점점 각박해지는 요즘 각자의 처소에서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 되어 온전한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평안교회 교인들 한 분 한 분에게 온전한 마음과 순전한 믿음으로 혼자 감당하는 이 시간들을 견디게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복음의 진리를 깨달아 세상에 휩쓸려 사는 삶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에 합당한 삶으로 살게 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절망 가운데 있었던 제자들을 친히 찾아가 주셨던 것처럼 지금도 곳곳에서 심적으로, 육적으로, 경제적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주님의 자녀들을 친히 찾아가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 있는 소망으로 회복하시고 일으켜 세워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 땅의 구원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복음의 소망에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우리 모두가 순결하고 겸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를 바라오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